안녕, 이따 봐.
아야! 안녕!
안녕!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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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로그 찍자 빨리.
야! 야! 야!
예배를 빨리 드리고 이후에 좀 더 배고프죠? 네. 빨리 하고. 1절 2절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네.
사행시를 지으면 설교가 끝이에요. 알겠죠? 자, 오늘 띄워주세요. 월요일만 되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치겠다, 죽겠다, 짜증난다, 힘들다. 공부 때문에, 시험 때문에, 학교 때문에, 친구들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못생긴 나의 외모 때문에 원망하지 말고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고 산을 보고 자연을 보세요. 여러분의 도움은 어디서 옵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네, 우리가 밥 먹기 전에 먼저
계산공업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영환이 친구 이상입니다.
알았어, 편하면 돼.
세 번이야, 세 번. 나 노래 틀었어.
그냥 노래 끄세요.
자, 수건 들고 가야 돼. 수건 들고 가야 돼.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야, 분위기 좋아. 노래 불러, 노래.
아, 너무 빨리 노는 거 아니야?
얘들아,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다 줘야지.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오, 나 속았어. 이제이 잘해, 이제이 잘해.
역시 회장님.
오, 나 속았어, 속았어.
자리 이동 중.
다리에 흙 묻은 마마. 그리고 병욱쌤.
저리 가세요. 빰빰빰
빠져!
야, 일어나. 나소민 씨 괜찮으십니까?
네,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자, 인터뷰하세요. 나소민 씨 괜찮으십니까? 자, 나소민 씨 괜찮으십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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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야, 빨리 한 명 걸리게 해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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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렇지, 그렇지. 양육감식, 양육감식. 그렇지, 양육감식, 양육감식. 그렇지. 달려, 달려, 달려.
자, 김영환!
바보. 김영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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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저리
야, 바보들이냐? 야, 들어가. 너야. 조심해. 야, 멍청한 대가를 치르겠습니다.
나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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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민수!
약간
아, 치마 이쁘다.
브레이크 댄스 갑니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아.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밥 받으신 소감은요?
내 사랑 밥 먹어.
저 지금 다쳤거든요.
다쳤어요.
목사님 뭐 같다고요? 시골쥐와 도시쥐에서 나오는 도시쥐를 닮았습니다.
재능 낭비, 재능 낭비.
7, 8, 9, 10 시작.
시작, 시작. 얼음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얼음.
왜 그렇게 뛰시는 거죠?
아, 아니에요. 첫 번째.
아, 진짜요? 어떠신가요?
김영한테 잡혔어.
아, 아쉽네요. 탈락.
조심해.
지금 열심히 땡을 하고 계시는데요.
땡유정이야, 땡유정.
땡유정. 탈락자들. 이 탈락자들. 어떠신가요? 탈락한 소감.
마음이 아파요.
휴식 중.
아, 제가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말이죠. 과외 받고 바로 왔어요. 과외 받고 바로. 저 2시간 걸렸어요. 2시간.
야, 뭐야 이거? 홍보대 유치부. 유치부.
준비 시작.
민지.
야, 저기 온다, 온다. 야, 얘 온다.
잡아.
밀어.
지렸다 진짜. 아, 아직 안
야,
몸싸움해! 몸싸움하라고!
야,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야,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예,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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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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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예인이 들여보내, 예인이 들여보내.
야, 막아, 막아, 막아. 야, 야, 내가.
살았어, 살았어.
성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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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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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다음 양상입니까? 양상? 양상은 여성용 양말. 자, 알아서 양상과 말상 중에 나오셔서 자, 뒤로 가세요.
진짜 부러워.
뒤로, 뒤로 가세요. 뒤로.
뭐야?
자, 특대상은 카드 지갑입니다. 카드 지갑. 초특대상.
가은이.
아, 초특대상.
와, 남매끼리 뭐하냐?
초특대상은 나이키 헤어밴드입니다. 꼴등상. 꼴등상 나이키 힙색입니다. 왕 꼴등상. 오늘의 사진 콘테스트 1등은요, 전예찬! 분수대! 오! 어! 안녕 월미도!
안녕!
안녕! 세상과는 출발!
안녕! 안녕!
아!